아멘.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시고, 우리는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며, 우리의 심령뿐만 아니라 이 땅을 거룩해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대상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십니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하나님의 선한 계획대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 꼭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존경합니다. 그렇게 인사. 예. 예, 진짜로 존경합니다. 그렇게. 예. 예. 오늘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이 말씀을 읽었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가만히 보세요. 어떤 말씀이 이렇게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온 게 있죠. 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때요? 뭐가 이렇게 딱 들어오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게 말씀이 들어오세요? 뭐 이렇게 말씀이 들어요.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복을 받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흠없게 정결하게 죄사함 받았고 뭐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다 이런 건 너무너무 귀한 말씀인데, 여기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의도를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학생들을, 우리가 아이들을 이렇게 학교에 보낼 때 돈도 주고 용돈도 주고 이렇게 공부도 하고 다 할 수 있도록 다 해주잖아요, 부모가. 근데 부모가 해주는데 아이가 우리 부모님이 나에게 용돈을 줬으니까 맛있는 거 과자도 사 먹고 또 놀기도 하고, 그래서 공부도 하고, 아, 나는 행복하다, 이것만 알면 안 되잖아요. 뭐예요? 왜 부모님이 나를 학교에 보냈는지, 왜 이렇게 살게 하시는지, 왜 학생이 되게 하셨는지, 왜 공부를 하게 했는지 그 의도를 모르면 결과적인 것은 학교 보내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요. 이 사회에 가문을 빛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멘 하신 분들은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농부가 씨를 뿌릴 때, 봄에 씨를 뿌릴 때 씨 뿌리는 게 목적 아니잖아요. 뭐예요? 가을에 추수가 목적이에요. 풍성한 추수, 알곡, 탐스러운 극상품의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그런데 심어서 바로 거두는 게 아니고 과정이죠. 과정. 과정. 봄에 씨를 뿌렸으면 여름에 병충해도 또 많은 비바람도 많은 걸 이기면서 인내하면서 기다려서 결과적으로 때가 되어질 때 거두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게 하셔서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이 있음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복을 주셨다라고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물론 이것이 엄청난 놀라운 계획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들이 중요하게 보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과 의지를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의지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복을 주신 그 의지, 하나님의 의지가 뭡니까? 6절에 뭐 여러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6절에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도록 하는 의도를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무언가를 이렇게 마음 먹고 결심하면 어느 정도 갑니까? 일주일 가나요? 문명수 권사님 아니시고 문옥길 권사님이 일주일 가나 보고 이게 너무 그냥 강하게 흔들어요. 그러면 며칠? 3일? 이거를 이제 아니 제가 웃으려고 한 소리고 진짜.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얼마나 딱 계획을 세워. 나 기도해야지. 얼마나 가요? 얼마나. 참 어렵죠. 아침에 먹었는데 저녁에. 근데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목적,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그 의지, 이 의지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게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잠시 잠시 우리가 곁길로 가는 것 같아도 반드시 하나님은 옳은 길로 가게 만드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의지가 얼마나 강한지, 그 하나님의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말씀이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이에요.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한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는 목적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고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과정을 거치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개인적으로 보면 뭐예요? 그게 인생인 거예요. 개인적으로 보면 뭐라고요? 인생. 역사로 보면 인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완성하시는 분. 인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그 목적과 의도와 계획을 그대로 어느 누구도 방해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고 또 개인적으로도 그것을 반드시 이루어 가세요. 그게 뭐냐면 인생이고 인류 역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류 역사와 각 개인의 인생을 통하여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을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십니다. 이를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는 그 의지의 행동이 뭐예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거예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가, 죄 많은 우리가, 연약한 우리가, 고통 가운데 마귀의 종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도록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보내서 그 아들을 화목제물로 삼으셨다.
얼마나 강한 의지의 표현이에요. 자기 독생자 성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이니까. 그것을 알고 성자 예수님은 자원하여서 하나님의 본체이셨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낮은 종의 몸, 인간의 몸의 형체를 입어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계획과 그 뜻과 의도를 이루시기 위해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자신의 생명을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 앞에 뭐예요? 복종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할렐루야. 성령님은 그렇게 코도 세고 고집도 세고 완악하고 죄로 자꾸 가려고 하는 이러한 죄의 본성을 가진 우리들을 복음을 듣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계속 그릇된 길로 내비를 찍어놓고 천국 그렇게 찍어놨는데 자꾸 내비 인도 따라 성령의 인도 따라 쫙 가면 좋을 텐데 꼭 모험심이 이제 이쪽으로 좌측으로 가세요 그러면 아이고 나 가기 싫어, 우측으로 또 갑니다. 우측으로 가가지고 또 500m 지나서 뭐 좌측으로 가세요 또 그러면 좌측으로 안 가고 또 우측으로 또 하고 막 그렇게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런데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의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서도 잘 그게 나타납니다. 탕자 보세요. 둘째 아들이 보통 유산을 물려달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보통 부모가 돌아가시면 자기에게 떨어진 유산이 있잖아요. 아버지가 살아계셔. 그런데 이 경우 없는 이 자식이 나한테 돌아올 분깃을 주세요. 그래가지고 보통 부모는, 아버지는 어때요? 분깃을 달라 그러면 안 주겠죠. 아, 살아있는데 유산을 물려달라고 주겠어요? 근데 이 아버지는 그 유산을 물려달라 때 다 물려줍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몇 날이 못 되어서 그 재산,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에 그 재물을 다 써버리잖아요. 창녀들과 함께 써버리고, 허랑방탕에. 그런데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가지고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제일 그렇게 불명예스러운 그 직업이 뭐냐면 돼지를, 이방인들이 돼지라고 하는데 돼지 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가지고 죽지 않으려고 거기서 일을 하는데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어서 배를 채우자 해도 이게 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때 이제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아, 우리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이 회개하고 돌아온 것 같지만 회개하고 돌아온 게 아니라 아버지를 떠나서 자신의 가치가 완전히 떨어졌잖아요. 응? 가치 없는 인생이 되고 그런 죽음의 상황이, 생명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걸 알고 아버지께 내가 돌아가야겠다. 아버지 집에 내가 품꾼의 하나로 가서 거기서 살지언정 돌아가야겠다. 그런데 아버지가 그 아들이 돌아오는데 어떻습니까? 그 아들이 나간 뒤부터 계속 아들을 잊지를 못하는, 아들을 기다립니다. 멀리 자기 아들이 오는데 아버지가 달려가가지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면서 이 죽었던 내 아들이 살아왔다. 그러면서 종들을 불러가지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라. 우리 잔치하자. 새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그러면서 살진 송아지를 잔치하자. 그럽니다. 그런데 밭에서 일하고 왔더니 큰아들이 와가지고 풍악 소리가 울리고 잔치가 벌어지니까 화가 나가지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당신 동생이 돌아왔다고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들어가지 않으려고. 아버지가 와가지고 야, 들어가자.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화가 나가지고 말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했죠? 나는 아버지를 수년 동안 아버지를 섬기면서 아버지 명령을 어긴 적이 없는데 이 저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살림을 다 창녀들과 함께 다 써버리고 돌아온 이 아들이 돌아오니까 살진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나는 염소 새끼도 한 마리 안 잡아주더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뭐라 그래요? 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 아니냐. 자, 들어가자. 어? 내 동생이 돌아오니 함께 즐거워하자. 이 두 아들 다 뭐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 그런데 그 아버지는 포기합니까? 안 합니까? 둘째 아들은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첫째 아들은 아버지랑 같이 있었으니까 뭐 해야 돼요? 배워야죠. 아버지의 마음이 뭔지 아버지를 배워야 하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가르치시잖아요. 포기하잖아요. 어떤 부모가 자기 자녀를 포기하겠습니까? 그런데 부득이하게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은 단지 생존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의지가 우리를 향한 은혜예요. 우리는 은혜 그러면 뭐라고 생각해요? 아, 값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호의, 그렇죠. 그게 은혜죠. 하나님은 대가를 바라고 뭐 행위에 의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죄 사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또 다른 측면의 은혜는 뭐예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의지예요. 우리를 향한 그 의지, 그 의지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의지가 하나님의 은혜인 걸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계획이 하나님 안에서 있어요. 그 계획을 알고 주와 같이 협력해서 쭉 동행하면 그 뜻이 빨리 이루어질 것이고, 자유의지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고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욕심대로, 세상의 정욕대로 그렇게 고집을 피우고 계속하면 고난과 고통과 아픔이 계속 삶을 찾아요. 그게 뭐냐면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그런 환난과 고통이에요. 그건 또 다른 부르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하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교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교를 빨리 끝내는 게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1부는 여기서 하고 또 2부가 있어. 또 2부가. 자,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찬양이 마음속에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아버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한 번만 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이 시간 눈을 감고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나요? 그것이 안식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게 안식이에요. 괜찮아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는 늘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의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의지, 그 의지가 있기 때문에 주도권적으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가세요. 여러분, 그거 믿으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을 믿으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임을 믿으세요. 좀 뒤져도 괜찮아요. 부모가 자식이 꼭 잘나서만 사랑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자녀니까, 내 새끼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하는 겁니다. 애들 보면요, 저럴 수 있나 그래요. 근데 얘들은 부모 이렇게 막 뗐습니다. 막 옳아서 떼쓴 게 아니에요. 그냥 시편 131편에 보면 젖된 아이가 어미 품에서 고요하고 평안했다라고 했습니다. 아이는 자기 자신이, 젖먹는 아이는 자기 자신이 누군지도 잘 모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엄마로부터 사랑을 받은지도 몰라요. 그 방법을 모르고 있어요. 그래도 그 어머니는, 그 엄마는 품속에 있는 젖먹는 그 아이를 누구보다도 사랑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 여러분의 마음에 심령에 진정한 평강과 안식이 있기를 바랍니다. 쉼이 있기를 바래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선한 의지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에 그분의 영이 성령님이 함께 하세요. 그분 안에 거하십시오.
주님, 주님이 주신 아들의 정체성, 딸의 정체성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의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 은혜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 그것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둔덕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자유와 평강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축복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